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지난 8회 시청률 15%를 돌파하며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제성 순위도 엄청납니다. TV 화제성 부문에서 59.16%의 압도적인 점유율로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영우 열풍은 해외에서도 뜨겁습니다. 한국 컨텐츠가 외국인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며 전세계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는데요. 24일 기준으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총 14개 국가 넷플릭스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은 물론 홍콩, 인도네시아, 일본, 말레이시아, 오만, 필리핀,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싱가포르, 대만, 태국, 아랍에미리트, 베트남에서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가장 높은 미국 언론사 CNN에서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오징어 게임의 뒤를 잇는 한국 히트작이 될 것이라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넷플릭스의 투자자들도 한국 컨텐츠가 또다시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넷플릭스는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아시아 지역 가입자는 약 110만 명이 늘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CNN 비즈니스는 지난해 전 세계에서 최고 인기 프로그램에 올랐던 오징어 게임의 엄청난 성공 이후 한국 컨텐츠는 넷플릭스에 매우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공식 탑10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전주 대비 약 90% 상승한 4,558만의 누적 시청 시간을 기록하며 TV 부문 전체 콘텐츠 대상 글로벌 순위도 3위로 도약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으며 미국에서 드라마 리메이크 제안도 들어왔다고 합니다. 종영도 하기 전에 리메이크 제안이 들어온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경우인데요. 우영우 제작사 에이스토리는 미국에서 드라마 리메이크 제안을 받아 내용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국의 한 네티즌이 만든 팬 계정에 3만여 명에 달하는 팔로워가 생길 정도로 중국에서도 우영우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우영우 관련 게시글과 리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중국 최대 콘텐츠 리뷰 사이트 더우반에서 우영우는 평점 9.3점을 기록 중이며 리뷰는 2만 1000개를 넘어섰습니다. 중국 SNS에서는 지금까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 배우들 연기가 뛰어나다, 한국 드라마는 뭐든지 잘 찍는다, 작가들의 두뇌가 정말 존경스럽다, 다음 화가 기대된다, 너무 재밌다 등 우영우에 대한 호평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는 넷플릭스가 정식 서비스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사람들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어떻게 시청하고 있는 것일까요? 중국에서는 불법 시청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성신여대의 서경덕 교수는 중국 당국이 나서서 단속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서 교수는 21일 자신의 SNS에 도둑 시청도 어이없는데 중국 최대 콘텐츠 리뷰 사이트인 더우반에서는 자신들끼리 평점을 매기고 리뷰는 이미 2만 건 이상 올랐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실 중국의 한국 콘텐츠 불법 유통은 예전부터 큰 문제였다며 지난해에도 오징어 게임, 지옥 등 넷플릭스가 정식 서비스되지 않는 국가인 중국에서 불법 다운로드가 성행해 많은 논란을 야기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는 중국 당국이 모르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지금까지 안 해왔던 것이라며 이제부터라도 중국 당국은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할 줄 아는 법을 배우고 반드시 행동으로 보여줘야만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한한령과 문화쇄국으로 한국 콘텐츠를 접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K콘텐츠에 대한 인기가 뜨겁습니다. 오징어 게임과 지옥의 경우에도 넷플릭스에 우회 접속하거나 불법 다운로드를 받는 방법으로 수많은 중국인들이 시청했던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장하성 주중 한국 대사도 지난해 10월 국정감사에서 넷플릭스가 제작한 국내 오리지널 콘텐츠 오징어 게임이 중국 60여 개 사이트에서 불법 유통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했다고 밝혔습니다. 불법으로 유통되고 있는 만큼 국내 제작사나 유통사인 넷플릭스로서는 수익 창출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한국 컨텐츠의 위상이 갈수록 높아짐에 따라 국내 대기업들도 컨텐츠 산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CJ와 KT가 통합하여 경쟁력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KT는 CJ와 함께 국내 미디어 콘텐츠 산업의 OTT 경쟁력 강화, K콘텐츠 성장 가속화를 위해 양사 통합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KT와 CJ는 다방면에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협력을 지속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내 대기업의 협력으로 한국에서도 넷플릭스를 넘어서는 OTT 서비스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최근 드라마에 나온 창원 북부리 팽나무의 문화재적 가치를 판단하기 위해 문화재청에서 천연기념물 지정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팽나무는 대한민국 곳곳에 분포하는 나무로 그 마을의 당산나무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팽나무는 보통 큰 나무로 자라며 큼직한 수관을 이루어 좋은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옛날부터 풍수지리설에 따라 또는 녹음을 위해서 심어주고 보호되어 온 나무입니다. 방송이 나간 이후 팽나무를 보러 마을을 찾는 관광객이 늘어났는데요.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면서 팽나무 자체가 화제가 되기도 했고 나무의 형태, 수령을 근거로 볼 때 문화재적 가치가 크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나무의 나이는 약 500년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드라마에 나온 이 나무는 실제로는 창원시 의창구 대산면 북부리에 있으며 2015년 보호수로 지정됐습니다. 우영우 팽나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다면 우영우의 인기가 전 세계적인 만큼 이 팽나무도 함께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전소였습니다.